땜보! 땜보! 준비 다 됐어, 김밥. 이거 먹고 해.
아, 배고프다.
먹는 얘기하니까 바로 달려오네.
아직 안 됐네.
아, 다 이거 준비하느라고 내가 한 시간 넘게 걸렸는데 지금.
맛있겠다.
맛있겠지? 오랜만에 싸는 김밥. 아! 주워 먹지 마! 어머머머, 다 튀네. 칼 써갖고. 아!
음.
봐봐, 햄도 내가 다 이거 볶고.
음. 맛있다.
자, 우엉, 내가 깻잎까지 준비했지.
나는 이거 그 김, 김밥 쌀 때 그 밥이 너무 맛있더라.
참기름, 깨소금, 소금, 양념 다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맛있죠.
어릴 때부터 그게 항상 맛있었어.
엄마가 김밥 많이 싸주셨어? 소풍 때?
소풍 갈 때.
그치? 칼이 없다 준호야, 칼. 칼 좀 갖다 줘.
아,
아우, 착하네. <laughs>
목표를 포착했다.
아니! 왜 이렇게 낼름 먹어?
와, 맛있다.
맛있지, 당연히.
와, 진짜 맛있다. 아, 김밥 오랜만이다.
어우, 야, 잘 쌌다, 나. 어, 이뻐. 아이고, 이뻐라. 계속 없어져. <laughs> 삼천 원 지불하세요.
<laughs> 요즘, 요즘 김밥이 삼천 원이나 해?
<laughs> 그럼!
아,
물가 장난 아니야.
세상에 어떻게 달라 그러냐? <laughs> 천 원에 사 먹었었는데 맨날.
아, 그거 언제적 얘기냐.
원래 김밥나라 처음 생겼을 때 김밥 한 줄 천 원이 그 시그니처였잖아. 김밥나라인가 김밥천국인가.
김밥 천국이 원조 아니야?
나라가 원조 아니야?
정말 저 김치 있거든, 김치? 내가 썰어놨어. 김치 썰어놨으니까 갖다가 드시라고.
아니, 세팅을 하나도 안 해놓고 젓가락 있어야 되잖아.
젓가락도. 젓가락도 씻어오고.
아, 김밥은 김밥에는 김, 김치를 먹어야지.
그지? 어우, 예술이다.
음,
나 목마르다.
맛있다.
나 목말라. 좀 퍽퍽하지 않아?
저 음료수 아니야?
<laughs> 아유, 기름이야. 물 좀 갖다 줘요.
아, 한 번에 시켜라.
<laughs> 나 물티슈 좀 뽑아줄 수 있어요? 아니, 물 좀 갖다 줘요.
하나 더 먹고. 근데 김밥 이거 사 먹는 게 싸? 해 먹는 게 싸?
그 몇 줄 먹느냐에 따라 다르죠?
많이 먹을 거야.
음, 음, 왜 이렇게 맛있어? 음,
고생을 하니 내 따라주지.
고맙습니다. 준모가 좋아해서 싸주는 거야. 이게 얼마나 정성이 들어가는데. 이거 계란도 다 양념해가지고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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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우, 김밥 자주 싸줘야겠다. <laughs> 서비스가 좋네.
아까 산 건 어디 갔어?
이거 먹고 있잖아.
저 말고.
안 쌌어?
그게 이거야?
응.
나, 나 김밥 좋아한다.
응. <laughs> 김밥이 좋아?
너무 맛있다.
내가 좋아?
솔유.
어.
솔류를 좋다고 해야 솔류가 김밥을 사지.
맞네. <laughs> 똑똑하네. 벌써 다 먹었어?
왜 이렇게 늦어?
어머! 요즘 봐, 정말 웃겨.
<laughs> 나는 마운틴듀.
나는 물 주고 왜 너는 마운틴듀 먹어?
<laughs>
어? 어이구 잘 먹어. 원래 이게 꼬다리가 자꾸 이렇게 풀려.
김밥을 잘 못 마네.
먹지 마.
미안해.
<laughs>
아, 김밥 너무 맛있다.
국물이 없어가지고 된 거야.
아, 사발면 하나 있어야 되는데.
어, 사발면 좀 끓여와. 나 오늘 김밥
없어. 육개장 그거 다 먹었을걸?
끓인 라면 또 맛있잖아.
라면 없어.
있어.
없어.
아, 자기 또 끓여오기 귀찮으니까는 없다 그러네.
삼양라면, 오징어 짬뽕, 된장라면, 된장라면, 오징어 짬뽕, 삼양라면, 열라면.
응? 열라면이요.
간짬뽕도 있고 짜파게티도 있다. 뭐 먹지?
음, 맛있게 끓여오세요.
물 올렸어.
네.
집에 참치 같은 거 없어? 참치 넣었어야 되는데.
참치 다 먹었어. 참치 없어.
치즈,
없어, 없어.
제육볶음.
제육볶음 갑자기 왜 나와?
제육김밥 맛있는데.
여기는 김밥 천국이 아니에요.
아니면 김치에도 넣어볼래?
김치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싸 먹어.
아, 그런 거구나.
음.
그냥 김밥도 맛있는데 뭐가 더 있으면 더 맛있겠다.
원래 원조가 맛있는 거야, 원조.
그럼!
알지? 기본!
그럼!
왜 화가 난 거야?
너무 많이 나가.
어이구? 아, 이게 너무 많아.
노른자 깬다.
응?
노른자 깬다.
응? 오, 라면! 김밥에 라면 국룰이죠.
라면 제대로 끓였다. 라면 딱 먹고 김밥 먹잖아? 너 그냥 거의 임종이야, 임종.
준모는 요만큼이면 되지?
음.
응, 이제 내 거 싸 먹을게. 내가 싸느라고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. 배 좀 찼지?
음.
단무지 넣고 우엉 넣고.
아, 집에 돈가스 있지 않나?
돈가스 없어.
돈가스 같은 거 김밥에 넣으면 맛있는데.
그지?
와, 라면이랑 김밥이랑 조합 예술이다.
그지? 응.
뭐 어디다 놓고 먹어?
어? 나는 안 썰고 그냥 먹는 거야. 아니 뭐 아니야.
햄이, 햄이 뭐 또 있어? 왜 안 쓸고 먹어?
응, 아니 그냥 귀찮아가지고. 준모 이쁘게 썰어주고 나는 그냥 베어물고.
야, 햄이 다른데?
아니야.
야, 치워봐.
<laughs> 아니 왜 그래? 이거 먹어.
저, 저 치워봐. 아니, 저 치워봐.
김밥. 응. 아.
아, 잠깐만, 치워봐.
뭘 치워?
아, 저거 치워봐.
뭐 아니야, 아무것도 없어. 이거밖에 없어. 위생, 위생 장갑.
아니, 그거 말고 저, 아, 빨리!
라면 먹어. 배부르지?
저거 치워봐.
<gasps> 어머.
뭐야, 왜 치즈가 나와, 여기? 김밥에 치즈가 새 나오잖아.
아, 너무 많이 넣었나 보다, 재료를. 이건 준모 거. 이거는 솔유 거.
와, 니 거에만 치즈 넣어서 먹는 거야? 와, 진짜. 와, 진짜 너, 뭐야. 야, 마요네즈가 왜 나와? 참치.
내 거에 참치, 그 다음에 치즈, 스팸. 음. 음.
와. 와, 진짜. 와. 와, 민솔유, 와, 너 진짜, 진짜 최악이다. 와, 진짜 싸가지 졸라 없다, 진짜. <laughs> 와, 진짜 너무하다.
장난친 거야, 장난.
이게 무슨 장난이야. 와, 너 언제부터 먹고 있었어?
난 처음부터 내 거 싸서 먹고 있었지.
스팸,
먹어봐.
참치랑 치즈 없다며.
여기 넣었으니까 없지. 내 거엔 넣을 건 있는데 너 줄 건 없고.
야, 치사하다, 진짜. 너무.
치사한 게, 야, 어, 너가 먼저 시작했거든?
야, 진짜 너무한다. 너 라면 먹지 마. 이거.
너 소고기 먹고, 나 삼겹살 주고, 돼지고기 주고.
야, 라면 먹지 마. 너 이거 손도 대지 마. 이거 먹으면 임종이야. 이거 바로 죽어. 너 이거 못 먹게 할 거야. 나도 참치김밥 먹고 싶어. 나도 치즈김밥이랑 참치김밥 좋아하는데.
해줬어? 이거 먹어봐.
아, 너무 섭섭하다, 진짜. 너무 기분이 안 좋다. 이게.
아.
이거 먹으면 기분 풀릴 거야.
아, 졸라 맛있다.
<laughs> 졸라 맛있지? <laughs>
야, 막 촉촉해가지고 입에 넣었는데 막 이렇게 녹아내린다.
그치? 치즈가 들어가니까 촉촉하네.
야, 햄맛이 완전, 완전.
다르지?
어, 숨겨놓고 먹고 있던 거야?
그냥 먹으면 재미없잖아.
뭘 밥을 먹을 때마다 재미를 찾으면 어떡해.
몰래 이렇게 뜯어먹는데 <gasps> 희열감이 장난 아니더라. 몰래 하는 게 그렇게 재밌는 거야 원래.
더 있어?
어?
어, 뭐?
아니다, 먹던 거. 여기 먹던 거. <laughs>
한 줄을 다 드셨네?
한 줄 이렇게 뜯어 먹었지.
이왕 싸는 거 그냥 다 참치김밥으로 해주지.
남은 거 있어. 여기 넣어서 먹으면 돼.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먹어.
아니 그냥 어머?
<laughs>
졸라 많네.
여기 올려서 먹으면 돼. 이제 없어 이제.
어디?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?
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숨겼지. 안 보이지? 뭐가?
내가 왜 그걸 못 보지?
안 보이니까. 여기 이렇게 볼 게 아니니까 못 보지.
어이가 없네.
<laughs> 그래도 이것도 맛있죠? 일반도 맛있죠?
엄청 맛있었는데 그냥 그래.
예. <laughs> 알고 나니까 그치?
다시 봤다 솔류야. 너.
<laughs>
너 인, 인성 다시 본다 내가.
이 정도 가지고 뭐 인성 타령이야. 나한테 한 걸 생각해.
와, 숨겨놓고 먹을 줄은 생각도 못했다. 그것도 야 대놓고 면전에다 숨겼는데 그걸 모르네 내가.
등잔 밑이 어둡다. 눈 뜨고 코 베인다. 음. <laughs> 기분 좋아.
콩 한 쪽도 나눠 먹으라 그랬어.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솔류야. 나 이거 좀 오래 갈 것 같다 진짜. 나 좀 너무 나 진짜 좀 상처받았다. 진짜 너무 더럽고 치사해서. 아, 내가 사 먹어야지 내가.
아, 미치겠다.